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친 자신감 유튜브 미친 웃음 강사입니다. 예, 웃으면서 어, 운동을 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예, 아유, 안녕하십니까? 웃으면서 운동합니다. 자, 웃음도 운동입니다. 예, 웃으면 웃음도 하, 하하, 헤헤, 히히, 호호, 후후, 하하, 헤헤, 히히, 호호, 후후, 하하하, 헤헤헤, 히히히, 호호호, 후후후, 하하하하하, 호호호호호호, 후후후후후후, 히히히히히히, 으하하하, 으하하하, 으하하하. 날씨가 춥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날씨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날씨는 예, 서씨입니다. 서씨. 예, 제 이름이 서, 성이 서기 때문에 서씨가 제일 좋습니다. 아하하하하, 아하하하, 아하하하, 아하하하. 웃으면 몸에서 열이 올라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유, 웃으면서 웃으면서 어머니, 하하하하. 자, 웃으면 몸에 열이 올라오고 면역력이 좋아집니다. 웃으면서 불을 땡깁니다. 아싸, 아싸, 아하하하, 아하하. 오늘은 이 정도로 웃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